물을 찾아봐. 놀이터에서 한참 놀았더니 땀 범벅. 아, 목말라. 벌컥벌컥 벌컥. 아, 시원해. <laughs> 내가 마신 물은 어떻게 될까? 신나게 뛰어놀 땐 땀으로 나오고, 앙앙 울 땐 눈물로 나오고, 화장실에선 오줌으로 몸 밖으로 빠져나가. 땀이 끈적끈적. 이제 목욕을 할래. 샤워기에서 떨어지는 물줄기를 맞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 윙! 따뜻한 바람을 쐬니 뽀송뽀송 머리카락에 붙어있던 물이 사라졌네. 어디로 갔을까? 머리카락을 적셨던 물은 사라진 게 아니야. 수증기가 되어 공기 중으로 날아간 거야. 수증기는 공기에 섞여 하늘 높이 올라가기도 하지. 그런데 말이야. 하늘로 올라간 수증기는 어떻게 될까? 작은 얼음 알갱이는 모이고 또 모여서 하늘을 떠다녀. 구름을 이루는 물방울과 얼음 알갱이가 뭉치고 또 뭉치면 크고 무거워지겠지? 그러면 하늘에 떠 있을 수가 없어. 곧 비가 되어 땅으로 떨어질 거야. 어? 시커먼 구름이 하늘을 잔뜩 덮고 있네. 우산도 없는데. 와, 비 온다! 와, <laughs> 비 온다! <laughs> 친구들은 흠뻑 젖어도 까르르 즐겁게 웃어. 나뭇잎에 매달렸던 빗방울이 똑 또르르. 땅으로 내려온 비는 어디로 갈까? 산골짜기에 내린 비는 계곡을 따라 강으로 흘러. 들판에 내린 비도 강으로 흐르지. 강으로 모여든 비는 다시 모여서 바다로 흘러가. 바닷물은 다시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간단다. 우리는 물 없이 하루도 살 수 없어. 소중한 물이야. 이 물은 어디서 온 걸까?
구름이 내려오면 좋겠어요.
땅 가까이에 생기는 구름도 있어.
주위가 뿌옇고 축축해요.
안개는 차가워진 수증기가 땅 위에 떠 있는 거야. 이슬은 수증기가 물방울로 모습을 바꾼 거고, 추운 겨울에는 수증기가 얼어서 생기는 서리를 볼 수 있단다.
우리 몸속에는 물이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 몸무게의 70%가 물이랍니다. 우리는 땀이나 오줌을 통해 매일 1.5에서 2.5리터 정도의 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요. 물은 내보낸 만큼 다시 마셔야 해요. 우리 몸에 필요한 물의 양은 하루에 2리터 정도랍니다.
내 친구
과학 공룡! 와!